A 지점 시야를 훔치겠어.
뒤에 밴달.
라이더 같은.
한 명 남았습니다.
사용할 수 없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를 떨어뜨려.
램프에 네온.
스파이크를 내려놨어. A 지점 적 발견. 궁극기 준비 완료.
CT 하나.
뒤조심 샤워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욕탕 욕탕.
이거 아까 샤워했어.
나이스.
쉽게 죽지 않아. 양 성공.
욕탕 하나, 램프 하나.
잘 안 보일 거야.
네 상대는 나다.
운반자가 처치됐어.
아, 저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저지야.
눈을 가려주지.
아, 잠깐만 가지 마세요.
스파이크 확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트 들어왔어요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런 하차.
엘보 조심. 나 밀었다. 나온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, 뭐야? <laughs> 저걸 사네.
사이트 하나 들어왔어요.
나이스. 램프 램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 시야 차단.
나이스.
껌이지. 시야를 훔치겠어. 준비 완료.
나이스.
얘는 따로 하는 것 같아요.
잘 안 보일 거다. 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상대는 나다.
아, 쉴드가 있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핑 아. 러리 치킨 듯?
궁극기가 준비됐어.
샤워 클로브 패스.
레네 나한테 오면 힐해드림.
벌벌 떨어.
어디 한번 버텨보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궁극기 준비됐어. 처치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조금만 붙여봐.
샤워 소리. 스카이 본대 붙어야 돼.
빠르게 돌게요.
꼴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망했네. 씨.
한심하게.
욕탕 하나 더 있을 듯.
같이 같이 같이.
잘 안 보일 거다. 시야를 훔쳐주지.
같이 해, 같이 해. 박스 뒤 하나.
스파이크 설치.
램프 하나, 박스 뒤.
맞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Nice.
CT CT.
이거 형 오멘 내밀지 마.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개피.
30초 남았습니다.
GG 수고했어요.
뭐 별거 없네.
수고하셨어요.
수비팀 승리.
뿌린 대로 거두리라.